안녕하세요. 마케팅 읽어주는 여자 조기선입니다. 하루가 다르게 봄꽃이 만개하고 있습니다. 중간중간 시간을 내시어서 벚꽃, 개나리, 진달래를 감상하는 여유를 가져보시면 어떨까요? 자, 오늘은 어제에 이어서 일본 도시락 업계에 아주 장군처럼 군림하고 있는 다마고야의 성공 사례를 이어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다마고야는 하루 7만 개의 도시락을 정각 12시 이전에 배달을 완료합니다. 자, 그러면서도 도시락 폐기율이 0.1%밖에 안 되는 정말 경이로운 기록을 만들어내고 있는데요. 제가 벌써 2011년도 겨울이니까 이것도 한 3년 정도 돼가네요. 그 뒤로 한 두 번 정도 더 이 다마고야하고 교류를 했습니다. 언젠가는 제가 다마고야의 스가하라 회장님을 좀 초청해서 한국에서 이 다마고야의 성공 사례를 또 직접 그분의 모습과 목소리를 통해서 소개할 수 있기를 기대하면서 이 다마고야가 도시락을 배달하는 차량입니다. 차가 매우 귀여워요. 크지 않습니다. 그런데 차량 전체에 래핑 광고가 돼 있어요. 그래서 다마고야의 로고가 되어 있고, 자, 이 배달 차량으로 21개의 배달 부대가 배달을 합니다. 자, 다마고야의 성공 요인 그 첫 번째로는 일단 정각 12시 이전에 배달을 완료한다는 것이죠. 그 약속을 고객과 지켜내고 있습니다. 자, 하루에 9시부터 10시까지 단 1시간 주문을 받아서 그때부터 배달을 하는데 12시 이전까지 배달을 완료한다는 거죠. 자, 그러기 위해서 21개의 배달 부대가 배달을 하는데요. 마치 이 장면을 보면 그 영화의 미션 임파서블을 떠올리게 합니다. 전혀 이 12시까지 배달한다는 그 미션이 매우 매우 영화를 찍는 것처럼 스릴이 넘치고 <laughs> 보기에도 매우 매우 긴박합니다. 이런 일들을 이 직원들은 어떤 강박관념이나 의무로서 하는 것이 아니고 매우 즐겁게 마치 이런 것들을 게임하듯이 굉장히 즐기듯이 이렇게 일을 하는 모습을 볼 수가 있습니다. 이런 것들이 일본 샐러리맨들의 시장 도시락 전쟁에서 승리하게 하는 요인이 아닌가 생각하는데요. 정각 12시에 배달을 완료하기 위해서 이제 주문을 받으면 적어도 가장 먼 거리, 그러나 이 도시 다마고야는 지역을 그렇게 많이 확장하지 않습니다. 동경과 인근 지역으로 지역을 한정합니다. 그래서 아무리 멀어도 이 차로 1시간에서 1시간 반을 넘기지 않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 곳부터 배달을 하죠. 그리고 가장 가까운 곳에 배달을 이제 완료하는 그렇게 돼 있습니다. 그리고 한 반에 반장이 있는데요. 이 반장은 10명 이내로 그 팀원들을 거느립니다. 그리고 서로 무선으로 그 반장이 도시락을 여유분으로 가지고 다니다가 부족한 것, 또 중간에 막 주문이 더 추가가 되기도 하겠죠. 그러면 중간에 부족하거나 남거나 하는 것들을 마치 접선하듯이, 영화에 <laughs> 스파이들이 접선하듯이 그렇게 아주 긴박하게 다이나믹하게 배달을 완료합니다. 이 다마고야의 스가하라 회장이 말하기를 바로 이런 직원들이 가장 이 다마고야의 회사에서 필요로 하는 인재다라고 하는데, 이 직원들이 그야말로 전직 폭주족, 불량배, 깡패라고 제가 지난 시간에 말씀을 드렸는데요. 회사에 더 매출을 올려보고 또 회사의 퀄리티를 높여보기 위해서 4년제 대학을 나온 사람들도 써봤다는 거죠. 그러나 그런 사람들은 주로 조건이 다 갖춰지면 일을 잘할 그런 사람들이라고 합니다. 상황이 부족하고 아직 다 완성되지 않았어도 예를 들어서 신호가 빨강이다. 또는 굉장히 그 시간대에 거리가 밀린다. 그러면 그냥 평균적으로 일반적으로 공부를 해온 사람들은 그냥 신호를 기다리고 있다는 거죠. 그러나 여기서 일을 하는 이 사람들은 그렇게 하지 않고 정각 12시에 배달 완료라는 그 임무를 달성하기 위해서 갖은 방법을 동원해서라도 예를 들어 폭풍이 치고 지진이 온다 하더라도 자연재해 속에서도 이 배달 12시 배달이라는 것을 완성한다고 합니다. 다 갖춰지어서 모든 것을 다 갖추고 내일 전쟁에 임하겠다라고 얘기하는 장군이 있는가 하면 조금 부족하고 다 갖춰지지 않았어도 오늘 바로 전쟁에 임하겠다. 누가 더 그 전쟁에서 승리할지는 우리가 예측을 해볼 수 있으리라고 생각을 합니다. 자, 다마고야의 성공 요인 하나, 정각 12시에 배달을 완료한다. 그러기 위해서 직원들이 마치 즐기듯이 본인들이 조건을 해결해 가면서 배달을 하고 있다는 점을 알아보았습니다.